경의중앙선 화전역의 이름이 한국항공대역으로 바뀔 전망입니다. 고양시청 이전에 대한 주민투표를 제안하는 목소리도 나왔는데요. 고양시의회 오 분 발언 주요 내용을 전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창릉 삼 기 신도시의 입구 지역인 경의중앙선 화전역 일대, 인근 한국항공대를 기반으로 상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규제로 개발이 제한돼 변화의 여지가 적은 게 현실입니다. 이런 가운데 앞으로는 화전역이 한국항공대역으로 불릴 전망입니다. 지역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주민들이 요구한 역명 변경을 정부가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국토교통부 역명심의위원회 서면 심의를 거쳐 지난 십일월 십사일 드디어 화전역을 한국항공대역으로 변경한다는 최종 가결 심의 결과가 나오며 화전지역 주민들은 그간의 설움을 보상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찬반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고양시청사 이전에 대해선 주민투표 제안이 나왔습니다. 송규근 고양시 의원은 시청 이전에 대한 의견차가 좁혀지지 않아 문제가 장기화되고 있다며 공식적인 의견 수렴 절차로 논란을 종결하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든 더 이상 소모적인 논쟁으로 시간과 비용, 행정력을 낭비하지 말고 이 불협화음을 하루빨리 종식합시다. 시청 이전에 대한 찬성 여론이 높다는 보도자료로 또 다른 구설을 자초할 것이 아니라 직접 주민의 의사를 법적 제도를 통해 확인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를 포함해 이번 오 분 발언에는 열네 명의 의원이 참여해 최중증 발달장애인 지원 정책 등 지역 현안에 대한 고양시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